올해도 반복되는 수련회라 생각해? 설교 말씀 3, 40분씩 힘들게 듣지 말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4일간만. 기도 절대 어렵게 하지 마. 눈으로 보고 입으로 따라해. 성령의 역사하심의 흐름대로. 그러다 보면 입에서 저절로 기도가 툭, 나도 모르게 회개가 툭, 방언이 툭, 주님 만나서 변하는 그게 바로 새벽별 수련회야. 신앙 언제까지 시작만 할래? 너도 진짜 성령을 따라 행함을 구해. 주실 테니까. 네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은혜 받을 수 있어.